골로새서 3장 18절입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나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두 가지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는가? 나는 예수님을 정말 소유하기 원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고 그리스도와 관계하기를 원하는지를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나는 그리스도를 정말 원하고 있는가? 왜냐하면 골로새서에 나타난 그리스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는 능력 있는 인공지능이 아니라고 했죠. 주님은 창조주십니다. 모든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모든 피조물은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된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라는 존재 자체가 나의 유익과 나의 생각을 펼치는 그런 피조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숨쉬고 호흡하는 피조물이라고 정의 내려져 있기 때문에 정말 그리스도 주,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의 머리라는 거예요. 머리. 내 생각과 내 판단조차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독자적인 내 생각과 판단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나의 머리 자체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나는 습관적으로 예수님, 그리스도 이렇게 많이 불러왔고 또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왔는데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나, 이런 상태를 내가 정말 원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되는 내용이죠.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 내가 정말 원하는가? 그런 그리스도를 원하는가? 아니면 우상, 금송아지 하나님, 나를 위한 그냥 능력 있는 일방적으로 나의 소원과 나의 바람을 들어주는 예수님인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두려워서 거기에서 건져주시는 예수님인가? 죽어서 천국 가게 하시는 예수님을 원하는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눈 뜨고 일어나서 잘 때까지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시간 동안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1분 1초도 주님을 위해서 사용해야지 나 자신을 위해서는 써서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피조물 자체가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된 피조물이니까 이게 바로 주님이 나의 말 그대로 주가 되신다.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소유하시고 내 건 없어요. 다 내 모든 것은 다 원래부터 주님 거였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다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나의 주 되신 로드, 마스터, 나의 주 되신 그리스도를 내가 정말 원하느냐라는 거예요. 머리 되신 예수님을. 이런 예수님을 원하지 않고 내가 만들어낸 예수, 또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나의 육신의 정욕이 원하는 예수를 원하고 있고 바라고 있으면서 그 예수님을 가지기 원하고 만나기 원한다면 골로새서에 나타난 예수님을 내가 만날 수는 없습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내가 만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저를 포함해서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주님 사랑하고 싶습니다. 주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정말 성경이 말씀하시는 또 실존하시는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시는 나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을 내가 원하지 않으면서 실존하시는 주님을 찾지 않으면서 내가 아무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기도해도 가짜 예수는 만나질지 몰라도 진짜 예수님은 만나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말 나는 어떤 예수를 원하는지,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인지를 우리가요, 신앙의 처음 출발선상에 서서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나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도대체 어떤 나를 원하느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어떤 정체성, 나는 이런 나가 되고 싶다라는 소원함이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도대체 어떤 나를 원하느냐, 이 부분도 물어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창조주라면 또 내가 정말 골로새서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를 내가 원하고 있다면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나를 원해야 되는 거죠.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솔로몬과 같은 부귀영화를 누리는 나를 원한다면 나는 예수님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내가 제대로 예수님을 원하고 있다면 내가 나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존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사는 나를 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다라는 거죠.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의 관계를 사도 바울께서 하나하나 지적하시는데요. 인간관계에 대한 윤리 강령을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3장 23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씀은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모든 일 가운데서 너의 마음을 바로 머리 되신 주님께 마음을 다 내어드리라는 뜻이죠. 아내가 남편을 만날 때 아내의 마음을 남편에게 줘서는 안 되고 그 마음을 주님께 다 내어준 상태에서만이 어떤 삶의 열매가 나타납니까? 남편에게 복종하는 삶의 열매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남편도 아내를 대할 때 남편의 마음이 아내에게 간다라는 것은 아내를 바란다라는 거거든요. 24절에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예쁘고 말 잘 듣고 집안일 잘하는 아내를 내가 원한다. 이런 아내를 내가 원한다. 아내는 어떤 남편을 원합니까? 건강하고 일 잘하고 능력 있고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편을 내가 원합니다. 이 상태. 부모는 자녀에 대해서 공부 잘하고 말 잘 듣는 자녀를 원하죠. 기업의 상을 주님께 받는 것을 기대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뭘 기대합니까? 말 잘 듣고 공부 잘하는 자녀가 나에게 기업의 상이라고, 나에게 복이고 그게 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쫓아가는 거죠. 자기를 사랑해주고 능력 있는 남편을 자신의 상으로 받아들여요. 나의 복이다. 너 정말 그런 남편 만나서 넌 참 복이다. 이게 옛사람과 그 행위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원하지 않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아내를 원하는 남편은 그런 아내 자체가 나에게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 잘하는 자녀 자체가 나의 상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오늘 바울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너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남편이든 아내든 남편과 아내가 의견이 충돌해가지고 정말 원수같이 느껴집니다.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하나도 하지 아니하고 또 내가 정말 10가지를 잘해주는데 한 가지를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걸 해주지 않는 거예요. 정말 이런 원수도 없습니다. 왜 남편이 아내가 나에게 고민거리가 되고 원수가 되고 대적이 됩니까? 상대방을 나의 상으로 기업으로 내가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기업의 상은 예수님밖에 없는데 예수님으로부터만 내가 상을 받는 건데 오늘 말씀대로 옛사람과 그 행위가 뭔지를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내가 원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정말 내가 원하고 있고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피조물이라고 내가 나를 그런 나로 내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면 어떤 남편 앞에서든 어떤 아내 앞에서든 간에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가 이렇게 되기를 바란다라는 마음이 나에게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있을 수가 없죠. 아내와 의견이 충돌합니다. 그러나 그 아내 앞에서 기업의 상을 누구에게 받습니까? 예수님께 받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내 말을 잘 받아들이든 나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든지 간에 머리 되신 주님을 내가 믿고 있고 원하고 있다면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남편과 아내 앞에서 머리 되신 예수님을 내가 가지고 소유하고 그 예수님을 나의 상으로 얼마든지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데 나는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말을 잘 들어주는 남편과 아내를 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내가 그런 상을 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상대방에게 인정받는, 아내에게 인정받는, 사랑받는 아내, 사랑받는 남편을, 그런 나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된 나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할 수 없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할 수가 없는 거죠. 자녀를 노엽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원하는 자녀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자꾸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답을 찾을 수가 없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상대방에게 계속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말씀부터 쭉 묵상해 오면, 아, 내가 지금 종과 상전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내가 그 상전, 고용주나 권위자들의 말 앞에 원망과 불평과 그들에게 복종하지 못하고 성실하게 내가 대하지 못하는 것은 뭐가 문제예요? 내가 예수님을 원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머리 되신 예수님을 내가 지금 찾지 않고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찾으라는 말씀이잖아요. 정말 나는 그냥 내 마음의 옷이 되신 그리스도. 옷이 뭐라고 했습니까? 몸이 옷을 입을 때 몸 전체를 옷이 감싸듯이 마음의 옷, 내 마음 전체를 감싸는 그리스도, 내 마음의 접촉점이 되시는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원하지 않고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 인공지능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그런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정말 나의 머리가 되시고 만물의 창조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거나 그런 예수님과 관계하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원하지 않으니까 그 열매가, 그 여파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인간관계에서 다 나타납니다. 원망과 불평과 짜증과 괴로움과 다툼으로 나타난다라는 거, 분함과 노여움으로 나타난다라는 거. 정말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새 사람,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 된 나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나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는 나를 볼 때 옛사람을 원하는 것입니다. 옛사람과 그 행위를 쫓아가고 있고 그 행위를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옛사람이 뭐예요? 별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게 옛사람이죠. 훌륭한 자녀, 세상 기준에서 공부 잘하고 명문대학 가고 돈 잘 버는 그런 자녀를 둔 그런 부모 된 나, 그런 아내, 그런 남편, 옛사람입니다. 정말 주님을 위해서 창조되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나를 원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상도, 기업의 상도 주님께 받을 걸, 예수님이 나의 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자녀, 남편이 다 나의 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이 불의를 행한다라는 것이 뭐예요? 무슨 사기치고 살인하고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업의 상을 상대방으로 하여금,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죠. 그냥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삶을 내가 원하고 바라고 내가 만들어낸 예수를 구하는 것 자체가 다 불이잖아요. 금송아지 예수를 섬기는 거고, 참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자신을 찾는 자에게 예수님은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내가 나를 나타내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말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을 찾고 구하는 자가 없는 거예요. 거의.
다 자기가 원하는 예수를 구하고 있고 또 정말 변화되기 원하면 하나님은 변화시켜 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나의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겹겹이 나를 속이고 스스로를 기만하면서 단지 도덕 윤리 강령으로 바울을 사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었던 거예요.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복종하려고 애를 씁니다. 안 되죠. 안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머리가 아니니까 어떻게 복종을 합니까? 나는 주님을 위해서 창조된 피조물로 된 나를 원하지 않는데 어떻게 복종을 합니까? 어떻게 아내를 사랑합니까? 시작이 잘못된 거죠. 주님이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데, 우리가 정말 골로새서, 에베소서 이 두 가지 성경이요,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그 실체를 드러내는 바울 사도의 말씀입니다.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것은 단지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본질적인 부분은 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예수님과 나의 관계의 문제예요. 예수님과 나의 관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오래 믿었다, 내가 예수님을 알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벗어나서 십자가에서 어떤 나가 처리돼야 되는가? 불의를 행하는 나. 불의입니다. 불의. 기업의 상을 주님께 기대하지 않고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기대하는 나. 그들이 변화되기를 원하는 나입니다. 이게 다 불의라는 거예요. 아무리 남편이나 아내가 나와 의견이 틀려도 아무 문제가 없죠. 그들이 변화되지 않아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의 변화의 책임이 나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들에게 예를 들어서 남편이 원하는 남편이 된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남편이 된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어차피 죽으면 아무리 착하고 성실한 가족이라도 나와의 모든 인간관계는 다 끝나버려요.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남편, 자식을 가진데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기업의 상이 나와 관계가 없죠. 그러니까 내가 죽는 순간까지 나하고 의견이 다르고 나와 나를 대적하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지금 내가 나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이 나를 통해서 그에게 나타난다면 그가 바로 영원한 상을 이미 가진 자고, 죽어서 가지는 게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를 가지니까, 예수님을 누리고 있으니까 이미 기업의 상을 받은 자고, 또 영원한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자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과 그 행위, 새 사람을 입어야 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돼요. 그 옛사람과 새 사람의 개념부터가 잘못되었다라는 거죠. 정말 나는 새 사람을 원하지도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런 명제만을 던지지만 실제적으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다. 도대체 나의 어떤 옛사람이 죽었는가? 어떤 옛사람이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처리되었는지를 명확하게 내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보지 못하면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도 십자가를 구하면서도 정말 처리되어야 될 자아를 처리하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막 죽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원하는가? 머리 대신 예수님을 원하는가? 또 나 어떤 나를 원하는지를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번 찾고 구하시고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